비티는 브레인 트레이닝의 약자입니다. 직역하면 두뇌 훈련이 되지만 단순한 기억력이나 연산 훈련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삶 전반에 걸쳐져 있는 건강, 행복, 풍요, 평화와 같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이미 뇌 안에 주어져 있음을 인지하여 뇌의 주인이 되기 위해 꺼져 있는 뇌의 스위치를 다시 켜는 비티만의 다양한 훈련법입니다. 브레인 트레이닝은 복잡한 기술을 더 배우고 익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뇌 감각과 순수함을 회복하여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핵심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해맑게 뛰고 구르며 별일 아닌 것에도 까르르 웃는 그러한 순수하고 밝고 지치지 않는 무한한 생명력과 창조력이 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단 가만히 앉아서만 하는 정적이고 수동적인 일반 명상은 초보자는 바른 자세로 앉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걸리고 허리도 아프며 잡생각도 잘 떠나지 않게 됩니다. 브레인 트레이닝과 일반 명상의 차이점은 바로 뇌과학 기반으로 이루어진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한 맞춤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손으로 뇌를 직접 만질 수는 없지만 몸과 뇌신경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에 몸의 감각을 깨우는 것으로 잠든 뇌의 감각을 살릴 수 있습니다. 몸을 느낀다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느낄 수 있는데 이 지금을 느끼는 감각이 중요한 이유는 수많은 질병과 스트레스의 원인 대부분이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 걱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피해의식과도 연관이 깊은데 자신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해의식은 관점이 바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탓합니다. 이처럼 지금이 아닌 과거와 미래, 내면이 아닌 외부를 향해 후회, 걱정, 원망, 자책을 지속하니 두려움, 분노와 같은 네거티브 호르몬을 뇌에서 계속 뿜어내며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바로 건강, 행복, 풍요, 평화를 지금 당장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순간 내 몸의 감각을 깨우며 느끼는 것이라는 공식이 생깁니다. 이렇게 몸의 감각을 회복할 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조화 또한 함께 이루어지게 됩니다. 현대사회는 위기의 연속이어서 현대인들 대부분은 언제나 위급한 상황을 대비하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긴장이 되고 침이 바짝바짝 마르는 경계 및 전투태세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될 수 있는 브레인 트레이닝의 다양한 명상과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개인의 뇌는 다수의 뇌와 뇌신경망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에 나 혼자서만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혼자 평화롭고 행복하고자 애를 써도 다시 세상 사람들과 섞이는 순간 중심을 잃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브레인 트레이닝은 나와 내 주변을 함께 살리는 감각 회복 문화 운동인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에 강한 체질과 뇌를 만드는 것이 더욱 중요한데 브레인 트레이닝은 여러분의 의지력과 스피릿을 담당하는 전두엽 안쪽에 위치한 전측 중심부 대상회피질이란 영역을 강화시킵니다.
바로 의지력을 관장하는 이곳을 근육처럼 키울 수 있다는 뜻인데, 이를 키우는 단 한 가지 방법은 바로 내가 하기 싫은 행동이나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뛰기 싫은데 뛴다던가 찬물 샤워가 싫은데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은 하기 힘들어하는 일을 수월하게 해내는 능력이 강화됨과 동시에 스트레스에 강한 체질이 되게 됩니다. 이곳이 약하게 되면 우울증, 무기력, 비만, 공황장애 등 각종 성인병 및 심인성 질환 발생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니 이곳을 잘 관리하고 다룰 수 있어야겠죠? 에이엠씨씨의 특이점 중 하나는 하기 싫은 운동을 즐기는 단계가 되면 도전 욕구가 사라진 것으로 인식되어 다시 줄어들기 때문에 늘 새로운 도전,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아마도 타성에 젖지 말라는 뇌를 만든 창조주의 마음이 담겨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럴 때 내 안에 진짜 나를 만나는 비티의 다양한 맞춤형 명상, 몸, 마음, 뇌, 다이내믹 명상 등과 브레인 스포츠로 내 뇌의 무한한 능력을 깨워 소중한 꿈을 향해 성장하는 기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뇌는 내 것이다. 브레인 마스터링의 메카. 지금 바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And I always do it big because I can. Oh man. Do it big because I can. You know it. You know it. Yeah. And I always do it big because I can.